영상을 찍기 전에 멤버십 가입해 주신 분이 있어가지고 감사 인사를 먼저 드렸죠. 이프랭의 새우깡봉지 렛츠브라 로인게서 새우깡봉지 렛츠브라. 고맙습니다, 형님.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아따 기분 좋다. 봤냐? 봤어? 이게 바로 나사물이다. 안녕하십니까, 나만사면물린다TV 물린다입니다. 드디어 제 계좌가 양전이 코앞까지 왔습니다. 예, 마이너스 3200만원까지 쳐맞아가지고 숏을 계속 추매해가지고 결국 이제 2%밖에 남지 않았습니다. 자고로 오늘 나스닥이 0.5%만 내려가면 저는 양전되는 거예요. 저한테 왜 코인베이스 그래서 숏을 매수해가지고, 야 미친 새끼야, 지금 나스닥이 최고점 올라온다, 이 코인베이스 그래서 숏을 치면 안된다, 이렇게 말했는데, 이 코인베이스 그래서 숏을 치가지고 지금 이제 양전이 되었습니다. 자, 물을 좀 다 탔고요. 마이너스 30%가 당했는데 계속 물을 타줬죠. 그 다음에 아이온큐, 급등하고 있는 아이온큐를 지금 계속 추매를 하는 바람에 지금 드디어 본전이 왔다. 본전이 왔고, 올라가면 또 추매를 한다 했죠. 아이온큐 숏을 지금 타있고, 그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얼마 되지 않지만 마이크로스트래티지 30% 수익 나오고 있습니다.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숏을 타고 있고요. 제가 스트래티지는 하락을 할 거다, 절대 매수하지 마라 얘기를 해줬는데 결국 스트래티지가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구글 숏, 구글만 조금만 더 쳐내려가면 양전할 것 같은데, 모르겠네요. 구글 분명히 쳐내려갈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숏 계속 홀딩을 해보겠습니다. 아따, 마 악플러들 어디 도망갔나 한번 보자. 대상승장에 왜 숏을 치냐 이렇게 씨부렸던 사람들 어디 갔는지 얼굴 한번 보고 싶습니다. 고마 빤딱으로 쳐 때리필라면 진짜. 보다 지금 신고가를 뚫어버리고 계속 상승 추세입니다. 아직까지 하락 추세가 오지도 않았고요. 고작 신고가 대비 1.83% 하락을 했습니다. 2%도 빠지지 않았습니다. 다만 저는 지금 6개월 동안 미치도록 연속으로 상승해 준 나스닥에 숏을 베팅을 하고 있습니다. 우리가 10년 통계적으로 10년을 봤을 때 이 나스닥이 6개월 동안 연속 올라온 거는 단 한 차례밖에 없습니다.
자, 그리고 지금 4.3%라는 엄청나게 지금 9월달에 지금 많이 올라가고 있죠. 9월달 조정 올 거라고 예상하고 예상 밖으로 지금 나스닥이 급등을 하는 바람에 저는 처음에 숏을 소액으로 들어갔지만 계속 나스닥이 급등하는 바람에 저는 숏 물량을 계속 매수를 했습니다. 계속 상승하길래 숏 물량을 넣었더만은 조롱과 댓글이 많이 달렸죠. 숏을 치는 게 아니다. 이 대상승장에는 계속 레버리지 곱하기 3배짜리를 매수하고 롱을 타야 한다. 이렇게 나한테 지적을 하면서 저를 뭐라 했던 사람들. 하지만 저는 제 나름대로 경험을 봤을 때, 제가 미국 주식을 5년 동안 통계적으로 했을 때 이렇게 급등하면 분명히 조정 온다. 그리고 6개월 동안 연속으로 나스닥이 올라온 적은 단 한 차례밖에 없다. 조정을 온다는 생각으로 계속 숏 베팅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 나스닥이 오르면 또 저한테 한마디 하겠죠. 지금 숏 치면 안 된다. 대상승장이다. 고작 이 정도 조정 계속 쳐 올라갈 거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. 자, 여러분들 숏이 위험하다고 하는데 숏은요, 이렇게 쳐 내려갈 때 여기에서 숏 치는 사람이 위험한 겁니다. 조금 더 쳐볼 거라고. 그리고 쳐 올라왔잖아요. 여기에서 레버리지를 하는 사람이 더 위험한 겁니다. 요렇게 쳐 올라가면 여기 더 올라갈 확률이 높습니까? 조정 갔다가 그 다음 올라가는 게 이게 주식입니다. 저 여기서 레버리지 타가지고 고점에 만약에 오늘 만약에 조금 올라가면 좋은데 오늘부터 조정이라고 생각해 보십시오. 오늘부터 처음 물리면 이 고점에 사신 분들 끝장나는 거예요. 저는 솔직하게 여기에서 이 최고점에서 레버리지를 투자해도 여기에서 만약에 나스닥이 올라가도 조금씩밖에 안 올라갑니다. 0.5%, 0.2%, 0.3% 이런 식으로 올라갑니다. 완만하게. 하지만 이 고점에서 내려 꼽을 때는 이런 식으로 쳐 내려옵니다. 그때 저는 숏을 버틸 수 있는 거예요. 하지만 레버리지는 롱 투자자는 지금 신규 매수자들은 버틸 수가 없는 겁니다. 요 밑에서 매수를 하신 분들은 버틸 수 있어도 요 밑에 꼭대기에서 하신 분들은 버틸 수 없는 겁니다. 그래서 그런 분들은 바로 손절하고 도망가는 게 맞고요. 좀 밑에 평단가가 낮으면 버틸 수 있으면 그 사람들은 버티고 현금 있는 사람들은 버티면 됩니다. 그래서 거래소를 제가 지금 거의 뭐 9천만 원 정도 이 매수를 해놨거든요. 9천만 원. 지금 완전히 추세가 꺾였습니다. 코인베이스 거래소 제가 지금 하방으로 보고 있다고 했죠. 코인베이스 거래소 차트는 제가 봤을 때 거짓 반등이 지금 맞았습니다. 결국은 이 쳐 올라가다가 좀 반등했다가 여기서 쳐 내려오게 됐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매수하면 됩니다. 뭐 따로 차트가 필요하겠습니까? 그냥 250달러에서 주매를 하면 된다. 코인베이스 거래소는 이게 쳐 내려올 거거든요, 분명히.
코인을 지금 하방을 보고 있죠. 비트코인을. 여기에 지지선까지 내려올 것이다. 제가 이런 식으로 선을 추세를 끄면 여기서 왔다리 갔다리 장맞고 쳐내려오게 돼 있다. 이 비트코인을 하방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왔다리 갔다리 요 밑에 요게 매물대가 많거든요. 요게 밑에까지 내려올 것이다. 요게 막 폭락하면 많이 끝장나는 거고 요까지 내려오는 거고, 최소 여기까지 제가 이 비트코인을 하방을 보고 있기 때문에 코인베이스 거래소도 제가 하방을 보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숏을 치놓고 계속 지금 홀딩을 하고 있는 거죠. 제 차트 예상대로 지금 흘러가고 있죠. 제가 이게 사흘 전에 차트를 제가 게시판에 올렸는데요. 지금 이 코인베이스 거래소 차트를 올렸습니다. 이런 식으로 쳐내려갈 거다. 왜 비트코인을 하방을 보고 있기 때문에 이 코인베이스 거래소에서 이런 식으로 차트가 될 것이다. 제가 게시글을 올렸거든요. 쳐내려갈 거다. 그래서 저는 이런 식으로 매수를 할 거다 이렇게 말을 했고, 자, 스트래지가 뭐 오늘 뭐 폭락을 했더라고요. 이 차트가. 스트래지 내가 뭐라고 했습니까? 이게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쳐내려갈 거다. 왜 비트코인 하방을 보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개하락을 할 거다. 여기서 매물대가 많은 여기에서 주매를 하는 게 스트래지는 이런 식으로 쳐내려갈 거다. 제가 이렇게 얘기했잖아요. 여기서 주매를 하면 된다. 이런 식으로 쳐내려가게 돼 있다. 이게 하라고 뭐 제가 뭐 글을 게시글을 남겨드렸거든요. 스트래지 숏을 취한다. 롱 타면 안 된다. 왜? 비트코인이 지금 하방이기 때문에. 보십시오. 제가 말한 대로 이 지금 코피 취급하고 있잖아요. 지금 계속 뭐 하방으로 갈 겁니다. 비트코인 반등을 원하는데 어떻게 스트래지가 반등을 하겠습니까? 현명한 선택 부탁드립니다. 자, 물 타신 분들 좀 더 기다렸다고 물 타야죠. 지금 물 타는 게 아니죠. 오히려 지금 갖고 있는 현금으로 숏을 타가지고 그 다음에 뭐 수익 나면 그 다음에 다시 그 돈으로 물을 타는 게 낫습니다. 제가 봤을 때 스트래지. 그리고 아이온큐 이게 뭐 이거 뭐 완전히 뭐 지금 제가 지금 집중적으로 숏을 매수를 하고 있죠. 내려오고 있습니다. 제 예상대로 저 내려오고 있습니다. 이게 RSI가 이 90까지 이상 갔던 종목인데 요 종목을 레버리지 쓴다? 이런 거는 숏을 쳐야지. RSI가 90인데 지금 RSI가 매도 신호 떴고 지금 stochastic slow 다 매도 신호 떠가지고 지금 조정을 받고 있잖아요.
자, 이런 식으로 올라갔을 때 우리가 봤을 때 급등주 같은 경우는 5일선이 깨지면 이게 급등주가 내려옵니다. 5일선 올라가야지 계속 폭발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데 5일선이 깨지면 이게 이제 주저가 내려온 겁니다. 어디까지 내려오냐? 아이큐는 뭐 여기에서 뭐 반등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결과적으로 이 급등주는 이 한번 내려오게 되거든요. 20선까지 내려오게 돼 있다. 20선까지 급등주를 숏을 치면 된다. 여기서 숏 물량을 정리하면 된다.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거든요. 이 선에서 또 반등할 수 있으니까 여기서 숏 물량을 어느 정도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. 내가 뭐 게시판에 글 올려드렸잖아요. 뭐 이런 식으로 쳐고 내려오게 돼 있다. 아이큐. 그래서 급등할 때마다 그냥 수매를 하겠다. 내가 숏을 매수하겠다. 그리고 홀딩하겠다. 제가 지금 입으로만 씹으리지 않고 손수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 아가리 파이터 이 씨발 것들보다 이 계좌를 까면서 말하는 제가 더 낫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롱 치라, 롱 치라. 롱 좋습니다. 하지만 지금의 현실적으로 봤을 때 현금 보유와 어느 정도 헤지용으로 숏을 좀 취한다고 생각하고 있고요. 제가 같은 강심장만이 그 몰빵으로 숏을 칠 수 있는 겁니다. 구글 숏을 좀 많이 치는데 구글 숏 때문에 좀 약간 좀 짜증이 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구글이 지금 많이 올라가고 어느 정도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20선을 맞고 이게 반등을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. 이렇게 반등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알파벳 숏을 정리를 할까라는 생각도 했지만 결과적으로 봤을 때 지금 지수가 고점이다 보니까 알파벳도 결국 20선을 깨지고 이렇게 쳐내려오게 됐다. 이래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바닥이 어느 정도 조정이 왔을 때 20선이 만약 이탈이 되면 이 급락으로 내려갑니다. 이게 구글이 20선을 위로 이렇게 반등을 좀 해줘야 하는데 이 반등을 못하면 요게까지 추락하는 거예요. 조정이 왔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. 저는 나스닥이 고점이기 때문에 당연히 20선이 깨져 가지고 최소한 60선에 맞다 드려야 한다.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요까지는 숏을 좀 유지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제가 투자한 종목들은 이 코인베이스 그래서 숏이랑 그 다음에 아이온큐 2배짜리 숏이랑 그 다음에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숏, 그 다음에 알파벳 구글 숏이거든요. 저 종목들은 보면 다 급등주의 숏을 쳐놨고, 그 다음에 평균적으로 봤을 때 비트코인이 하방을 보기 때문에 비트코인 관련주에 대한 제가 숏을 쳐놨기 때문에 저는 지수의 숏을 지난 게 아닙니다. 저는 개별주의 숏을 지났고 제가 차트를 보면서 숏을 칩니다. 제가 바보가 아닙니다. 저를 바보라 생각하고 숏을 치면 잣된다고 하는데 내 계좌가 잣되는지 여러분들이 롱 타가지고 잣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저 보십시오. 지금 저 금방 회복입니다. 오늘 이 씨발 것도 이거 10일 전에 백성 선구자 이 씨부랄 이 작같은 새끼 이거 미친 또라이 사이코패스 이거 악플 단놈 백발 선구자 이 좆도 모르는 놈 이거 나보고 도박꾼이라고 했는데 네가 도박꾼이지 내가 도박꾼이지 내가 한번 보여줄게. 이거 씨발 거 이 작같은 말에 쏘아가지고 이는 씨발 거 이 악플러들이 악질 놈들이에요. 이게 악질이야. 이게 여러분들의 투자를 방해하는 놈들이에요. 이거 이 씨발 거 이 좋아요 25개 오만하고 나대다 꼴좋다. 이 너는 너 계좌는 박살 날 거다. 입으로만 아가리만 튼 놈 조심해라니. 니 다음에 만나면 가만 안 둔다. 내가 숏 타가지고 나스닥이 존나 올라갔을 때 이 악플로들이 이게 몇몇 글을 지었어. 나한테 뭐 이게 롱 뭐라고 하고 뭐 미친놈이라고 했는데 그런 놈들이 글을 지었더라고. 아, 이 새끼들 진짜 웃긴 새끼들이네. 왜 악플 다는데 갑자기 악플을 지었노? 내 계좌 회복하니까. 오늘 만약에 나스닥이 반등하거나 INQ가 올라가면 제가 INQ 추매를 하겠습니다. 숏 추매를 하겠습니다. 제가. 자, 저는 절대 포기 안 합니다. 저는 분명히 숏도 익절하고 숏도 먹고 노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은 롱 탈 때가 아닙니다. 지금 현금 보유와 이게 광기에 미쳤을 때 조심을 할 때입니다. 오늘 영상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알림 좀 부탁드립니다.